삼성이 애플의 차기 스마트폰에 신기술이 적용된 디스플레이를 단독 공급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중국 업체들이 큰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의 최신 스마트폰인 아이폰 11은 지난 9월 출시 초기에 판매량이 저조할 것이라는 예상과는 달리 가격 경쟁력을 앞세워 애플 아이폰의 건재함을 과시했습니다. 이에 아이폰은 내년 출시를 목표로 이미 아이폰 12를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가운데 아이폰 12의 경우 1억대 이상 판매될 것이라는 보도가 나오고 있을 정도로 인기가 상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대만의 IT 매체인 디지타임스는 애플 관계자의 말을 인용하여 애플이 제조 협력사들의 1억대 이상의 아이폰 12 판매를 기대하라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애플 아이폰 11 판매량 예상치인 8천만 대를 웃도는 수치로 내년에 새롭게 출시될 아이폰 12 모델에 대한 자신감을 엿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에 관련 부품 제조사들은 아이폰의 꾸준한 흥행에 탑승하고자 애플의 부품 공급을 원하는 업체가 많고, 실제로 부품 공급이 이루어지게 되면 실적에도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삼성전자가 애플의 차기작인 아이폰 12 고급 모델에 OLED 디스플레이를 단독 공급할 것이라는 반가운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2일 외신보도에 따르면 삼성은 애플이 내년 출시를 앞두고 있는 고가형 모델인 아이폰 12 프로와 아이폰 12 프로맥스에 와이옥타 기술이 적용된 터치 일체형 OLED 디스플레이를 단독 공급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와이옥타 기술은 삼성 디스플레이가 독자 개발한 것으로 OLED에 터치 기능이 내장되어 있는 신기술로 기존 필름 터치 방식에 비해 별도의 필름을 사용하지 않아 디스플레이 패널을 더 얇게 구현할 수 있고 생산 비용도 절감되는 초격차 기술입니다. 애플이 아이폰 12에 터치 일체형 OLED 패널을 탑재하는 이유는 향후 5G 통신 본격화로 두께 슬림화 및 전력 효율 극대화를 위해 배터리 용량 확대가 필요한데, 이에 터치 일체형 OLED 패널은 기존 OLED 패널과 비교하여 원가 절감 및 스마트폰 슬림화 구현 등이 가능하기 때문에 터치 일체형의 탑재는 필수인 것입니다. 삼성은 이미 2017년부터 갤럭시 노트 7에 와이옥타 기술을 적용한 패널을 탑재해왔지만 애플은 그동안 필름 터치 방식을 유지했습니다. 이처럼 삼성이 애플 아이폰 12에 패널을 공급함에 따라 중국 BOE는 내년 아이폰 디스플레이 공급사 경쟁에서 밀려날 공산이 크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과 같은 초격차 기술이 없는 중국 업체들은 앞으로 고전을 면치 못할 것 같습니다. 반면 애플의 부품 공급 독점으로 삼성은 더 번창하게 되겠네요.
이상 삼성 애플 독점 공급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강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